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따라해보세요.
가요. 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가서 가져와야 되는 그 집이 여기 서울공장인데
내일
사랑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내일 그 약을 받으시면은 얘기해 주셔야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돼요.
오늘부터
그 약을 오늘 가서
예수님을 나의
예수님을
받으려고 그러는데.
주님으로
아, 그러면 얘기해 드려요.
나의 주님으로
예, 알았어요.
영접합니다.
어느 병원에서 약을 사시는 거예요?
영접합니다.
아, 성심병원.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집에 약을 사온 거는 집에 있거든요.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그대로 있었어요.
들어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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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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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와, 야, 최고의 복이다.
아니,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 했지?
<laughs>
김철
김철수.
아, 기도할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 멋진 김철수 사장님 오늘 예수님을 또 이렇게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이 시간 이후부터 삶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아름다운 삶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와, 우리 우리 선생님 따라하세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우리 선생님도. <laughs>
사랑의 예수님.
사랑해 예수님.
따, 따라하세요. 사랑의 예수님.
예, 그런 거 몰라요.
몰라요.
따라하시면 돼요.
따라하면 돼요. 따라하세요. 사랑의 예수님.
사랑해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아, 사랑, 예, 예수님, 아, 죄인입니다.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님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 아, 예, 예, 예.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밥 먹기 전에 또 하셔야 돼. 아이고.
음, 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아멘.
아멘.
이번에 좀 속으로 하는 거야.
<laughs> 어,
잘, 잘 못 들어 보니까. 난 잘 못 보는데 우리 사장님을 잘 못 들어.
음. <laughs> 마음으로 이제 기도하셨어요.
그죠?
지금 입으로 시인했습니다.
응, 응, 응.
예.
기도할게.
그래요. 예.
이름이 어떻게 되죠?
예?
이름.
정, 예, 동, 예.
정혜분. 하나님 오늘 정혜분 우리 사장님도 마음으로 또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 시간 이후부터 삶이 하나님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한 도와주심의 삶을 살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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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감.